오늘은 투아이디 마지막 날.
How could you ever forget it? 다 잊어버린 거니? 번져가는 프레임에 새겨졌던 날들, 한 번의 셔터 소리에 우린 바짝.
오늘은 투아이디 마지막 날이라서 오늘 배송을 다 보내고 아마 끝이 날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을 좀 기록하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안녕.
자연스레 터진 눈에 담긴 넌 오늘 겐가요 말하지 않아도 돼. 더 중요한 건 우린 이렇게 살아있는 낯선 향이 배인 up. 어제의 기억을 씻어내려봐도 반복된 나 이젠 들어세. 빨간 핑계 대서 몸에 뻔할 때 묻고 때 물어봤던 내가 team got it poppin' I got
마지막 배송 포장 끝났고 이제 제가 4년 동안 하면서 꾸준히 했던 거는 몇 분 안 될지언정 손편지 쓰는 걸 꾸준히 했거든요. 그냥 단순히 딸랑 옷만 보내는 게 좀 싫어가지고 제일 고객님들이 좋아해 주셨던 점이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I do in a way. However, I'm terribly grateful for everything that's happened because I remember when things weren't like this at all. But you do.
마지막 배송이 끝났습니다. 마지막 날이라서 영상을 켰는데 방금 포장이랑 다 이제 완료를 했거든요. 이제 정말 끝이 났네요. 이 일을 4년 정도 해서 어떻게 보면 제 20대고 청춘이고 그런 마음이 엄청 커요. 정말 행복하기도 했고 정말 힘들기도 했고 약간 애증 같은? 절대 잊을 수 없는 아무튼 너무 소중한 그런 거죠. 한 2주 전에, 아 3주 전에 인스타에 공지를 올리고, 그 3주 전에 올린 이유가 그냥 이름만 봐도 아는 그 고객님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분들한테도 좀 예의를 지키고 싶었어요. 갑자기 일주일이나 막 5일 전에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딱 되면은 뭔가 그 사람들 입장에서도 어? 갑자기? 이렇게 되니까 그냥 그게 좀 싫었던 것 같아요. 그분들한테도 좀 충분히 고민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뭐 그게 구매뿐만 아니더라도 아, 뭐 이런 쇼핑몰이 있었는데 그냥 뭐 마지막이니까 생각할 시간? 그 3주가 진짜 또 빨리 흘렀거든요. 아쉽기도 하고 그런 건 있는데 좀 시원한 마음도 좀 크더라고요. 약간 사실 다른 일을 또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이미 하고 있었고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힘들거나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남은 기간을 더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짜 생각보다 많은 분들한테 메시지가 왔어요. 그 3주를 기점으로 시작해서 3주, 마지막 업데이트 날, 마지막 주문 날. 그래서 사실 오늘 하고 싶은 거는 기억이란 게 시간이 지나면 조금 희미해지잖아요. 지금 감사했던 마음을 최대한 잊지 않고 싶고, 그래서 고객님들이 보내주신 메시지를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서 한번 읽어보려고요. 이거는 지금 온 건 아니고 옛날에 블로그 했을 때 어떤 분이 후기 사진을 보내주면서 이렇게 보내주신 메시지거든요. 지금 한 3년 전 메시지인데 아직도 기억이 나고 아직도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메시지라서 힘들 때 이 메시지 생각하면서 좀 버티기도 했거든요. 뭐라고 왔냐면, 안녕하세요. 제가 많이 사지는 않았지만 홈페이지로 이전하시면서 이런 디테일로 정성 들여 보내주시는 게 기분 좋고 감사해서요. 사실 리뷰도 쓰고 싶고 SNS에도 올리고 싶은데 괜히 나만 알고 싶어서. 그 있잖아요, 뭔가 나만 알고 싶은 가수 약간 이런 것처럼 너무너무 좋았어요. 개인적으로 진짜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러고 나서 한 3년 뒤 지금 첫 번째로는 진짜 간결하게 왔어요. 영원한 나의 사장님 8글자. 근데 감동박. 그동안 투아이디를 운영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 또한 구매하면서 그리고 올리신 옷들 보면서 사장님의 열정과 노력을 볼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비록 말재주가 없어 힘이 되드리진 못하지만 감사함이라도 꼭 전하고 싶었어요. 그간의 경험으로 더욱더 성장해서 좋은 모습으로 오시기를 기다리면서 응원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사실 감사할 건 전데. 아, 그리고 이 말도 너무 좋았어요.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덕분에 제 옷장이 참 화창해졌어요. 앞으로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행복 가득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제 옷장이 참 화창해졌어요 라는 말을 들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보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사장님의 마지막 업데이트라는 말에 저도 몽글몽글해져서, 저도 그냥 한 명의 고객일 뿐인데 진심으로 항상 대해주시는 모습 보면 정말 존경했어요. 앞으로 공유되는 사장님의 일상도 열심히 지켜보며 응원하겠습니다. 이런 것도 많이 왔어요. 항상 제품 보내주실 때마다 손편지도 항상 써주시고 매번 감동이었어요. 이분은 지금까지 구매하면서 받으셨던 손글씨를 다 모아두신 거예요. 그래서 약간 사실 저거 버릴 수도 있잖아요. 뭔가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감사했고, 그 사진이랑 정성 가득 손글씨 귀여운 스티커들도 잘 보관해 둘게요. 투아이디 못 잃어. 인스타로 자주 뵈어요 동준님. 브이로그도 존버 중입니다. 그래서 브이로그를 찍었습니다. 이걸 보시면 조금 저도 보답하는 느낌이지 않을까요? 동준님 늦은 시간에 죄송합니다. 저 투아이디 고객 땡땡땡이라고 합니다. 제 최애 쇼핑몰이었는데 저 이제 옷 어디서 사야 하는 거죠? 길을 잃어버린 느낌이에요. 울음울음. 막 이렇게 마지막 주문 날에는 기존 고객들이랑 이제 이렇게 막 물어보시는 것처럼 얘기하고 뭐 저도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진짜 막 대화가 되는 거예요. 약간 조금씩. 근데 그렇게 고객님들이랑 대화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뭔가. 조만간 또 찾아오실 거죠? 기다리고 있을게요.
근데 뭐 다른 재밌는 일들이 사실 뭐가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인스타에 소식을 종종 올리면서 좋은 모습으로 오겠습니다. 그 다음, 사장님 투아이디 절대 못 잊을 거예요. 이렇게 마음에 드는 곳 다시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항상 친절하게 답해주시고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 정말 놀라신 분들도 있어요. 뭐 세상에 마지막이라뇨. 뒤늦게 인스타 보고 주문 놓고 왔습니다. 마지막 주문이라니 너무 슬프지만 동준님의 멋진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투아이디 옷 정말 좋아했어요. 아, 그리고 어제가 마지막 주문 날이었거든요. 주문할 때 배송 메시지를 쓸 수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도 글을 막 몇 분이 써주셨더라고요. 한 분은 마지막 주문이라니 아쉬워요. 저는 이제 또 마음에 드는 곳을 찾으러 돌아다니는 유목민이 되겠군요. 그동안 예쁜 옷 많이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투아이디 마지막 주문. 그동안 너무 많은 옷들을 마치 선물 받은 것 같은 기분이었는데 너무너무 아쉬워요. 앞으로 무슨 일 하시던지 이제는 투아이디 사장님으로서가 아니라 윤동준이라는 한 사람으로서 응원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그냥 읽기만 해도 너무 마음이 따뜻해지지 않나요? 옷만 딸랑 보내는 쇼핑몰이 되고 싶지 않았거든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 마인드가. 그래서 손편지를 시작했고, 그 다음에 한 두 번째로는 패킹을 편지처럼 보낸 적이 있었어요. 마음을 전달을 같이 한다는 느낌으로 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마치 선물 받은 것 같은 기분이었는데 이렇게 딱 듣자마자 아, 내가 원하는 바를 조금은 이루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심지어 그 기프티콘으로 선물 보내주신 분들도 있었는데 따뜻한 마음에 따뜻한 선물까지. 이건 같은 일을 하는 누나가 보내준 다이렉트인데 몇 년 전이지? 한 2년 전? 3년 전? 그때 이제 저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누나도 이제 막 시작할 때 그때 막 만나서 얘기하면서 우리 어떻게 해야 뭐 더 잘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할까? 막 이렇게 했는데 그게 벌써 시간이 그렇게 흘렀더라고요. 같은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저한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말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 어떻게 하냐면, 동준아, 투아이디가 없어진다니 뭔가 서운하고 아쉽다. 우리 일이 같은 일 하는 사람한테는 얼마나 업무량이 많은지 더 잘 보이잖아. 매번 촬영하는 거에서나 신경 쓰는 부분들 보면서 정말 정말 열심히 한다고 생각했어 늘. 그래서 맘속으로 항상 응원했는데 그냥 그동안 너무너무 고생 많았다는 말 해주고 싶어서. 어쨌든 저도 이제 쇼핑몰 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제 인스타 팔로우 중에 이제 같이 맞팔인 분들도 있는데 진짜 아, 너무 신경 많이 쓰고 너무 이쁘다. 아, 뭔가 본받아야겠다. 뭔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진짜 꽤 많고, 그리고 그게 다 보여요. 그러니까 얼마나 신경 썼는지. 그래서 이 말이 엄청 저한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말이었던 것 같아요. 같은 일하는 사람으로서. 최근에 알게 돼서 잘 보고 있었는데 처음이자 마지막 주문이 되어버려서 좀 아쉬워요. 이렇게 오신 분들도 있었어요. 그 말도 저한테는 되게 좋았던 게, 사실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쇼핑몰이 운영을 종료한다 해도 그런 말을 그냥 지나칠 수 있잖아요. 아까 처음에 말한 내가 잘 하고 있나? 내가 지금 잘하는 게 맞을까? 남들보다 내가 못하고 있는 것 같고 뒤처지고 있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런 많은 메시지를 보면서 내 20대 그래도 잘 해왔다, 이런 해답이 나오더라고요. 사업뿐만 아니라 보통 대부분 사람들이 그런 감정을 한 번씩 느끼잖아요. 뭐 사람은 누구나 흔들리잖아요. 가끔 하기 싫을 때도 있고 다 때려치우고 싶을 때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하고 있다면 잘하고 있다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우리만 몰라. 자기만 몰라. 그래서 우리 모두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혼자 만들어 나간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도와준 친구들과 가족들 그리고 고객님들, 진짜 지금의 투아이디를 있게 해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를 꼭 하고 싶었고 꼭 영상을 남기고 싶었어요. 제가 좀 말이 서툴러서 우왕좌왕 됐을 수 있는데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 개인적으로는 언제든지 뭐 힘들 때라든지 힘을 내야 할 때라든지 꺼내볼 수 있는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저희 투아이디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예쁘다.
To stay. All I see are tulips and I'm a hummingbird, heavily embroidered in every curve. Honey dripping over my imagination, the fragrant kiss flowing straight down to my soul.
뭐죠, 뭐죠?
What if I can get you out of my thought? What if my seasons don't